우울증에서 벗어나 지금 우울증에 고통당하는 분을 돕고 있는 구인유 작가를 소개하기 원합니다. 이분은 미국 아이비엠 볼더 연구소에서 국방부 위성 시스템 프로젝트 팀장을 맡을 만큼 뛰어난 능력을 가진 엔지니어로 무엇 하나 부족함 없는 삶을 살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우울증이 찾아왔습니다. 절망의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삶의 의욕을 잃어버리고 정신과 치료를 받았지만 의사의 대답은 단순히 뇌화학 물질의 불균형이라 이런 설명뿐이었습니다. 약을 복용해도 우울증은 점점 더 깊어졌습니다. 차라리 죽는 것이 낫겠다. 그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불교, 뉴에이지, 동양철학, 명상을 통해서 우울증을 치료해보려고 했지만 마음의 고통은 점점 더 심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그가 기독교를 찾았는데 교회에서 만난 전도사님이 우울증은 영혼의 병이기 때문에 예수를 믿어야만 고침을 받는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날 전도사님의 권면에 따라서 예수님 영접 기도를 드리고 이제 예수를 믿기로 결심했는데 그날 밤에 꿈을 꿉니다. 꿈을 꾸는데 여섯 마리 사자가 철병거를 막 끌고 가는데 자기에게 달려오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근데 꿈에 내가 애들을 다스려라 하는 음성이 들려왔고 그가 사자의 부리를 짓밟으니까 수레가 날아가 버리고 마음이 편해지는 그런 놀라운 일을 체험하게 됐습니다. 그 꿈을 통해서 아, 이 우울증이 나를 저 사자들이 죽음의 사자로 몰고 가려고 했는데 주님이 내게 구원의 손길을 베푸시는구나 사실을 깨닫고 그 다음 성경 말씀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창세기 일 장부터 계시록 이십이 장 끝까지 모든 말씀이 의심 없이 믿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고백합니다. 주님 정말 고맙습니다. 저는 믿음도 없었고 주님을 받아들일 때 감동도 없었고 믿는 열심도 없었고 그럼에도 불도장을 찍듯 제 가슴에 확신을 심어주시니 정말 고맙습니다. 그러나 두 달쯤 지났을 때 다시 두려움이 마음을 휘감았습니다. 내가 사울왕처럼 버림을 받게 되면 어떡하나 홀로 앉아 눈물을 흘리고 있는데 이 마귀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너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구원받을 길이 없다. 너는 사울왕처럼 버림받게 될 것이다. 그 순간 주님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두 시간 넘게 이 말씀 듣고 기도하면서 원수마귀 물러가라 물러가라 선포하고 나니까 두 시간 후에 마음이 편해지면서 십이 년 동안 괴롭혔던 우울증이 떠나가 버렸습니다. 그런데 우울증이 혼자만의 고통이 아니었습니다. 가족들이 십이 년 동안 같이 고통을 당한 것입니다. 오랜 세월 동안 가족을 제대로 돌보지 못한 자신을 돌아보면서 회개합니다. 그리고 아들에게 편지를 쓰고 아들과 관계를 다시 회복하고 난 다음 신학을 합니다.
성신대학교 상담대학원을 졸업하고 온누리교회에서 성경적 집단 상담 기쁨의 샘 리더로 섬기면서 대화식 말씀기도 아바의 팔백의 등을 집필하면서 우울증과 정서적 문제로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상담하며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있는 귀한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는 고백합니다. 평범한 일상에서 오감으로 하나님 만나 순간순간 그분이 주어주시는 사랑, 기쁨, 평안을 믿음으로 취하고 누리고 나눌 때 모든 이들의 태생적 갈망이 비로소 채워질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문제와 고통과 괴로움을 갖고 왔다고 할지라도 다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십자가 밑에 내려놓고 여러분 마음에 평안과 치료와 자음을 어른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